차렷 인사. 구원의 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창세기 1장 27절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에 뿌리 내릴 때 가장 행복하듯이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창세기 2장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런 인간에게 창세기 2장 17절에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이 언약에 순종할 때 세계복음화를 누릴 수 있는 완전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해야 되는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것을
보고 창세기 3장 사건이라고 하는데 1절에서 6절에 영이었던 인간이 영이 죽고 육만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성경은 원죄라고 하는데 원죄란 요한복음 16장 9절에 죄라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난 것과 같고 나무가 땅에서 뿌리가 뽑힌 상태와 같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자체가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큰 저주이고 재앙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사단이라고 하는 영적인 존재가 요한복음 8장 44절에 하나님의 언약을 속이고 불순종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사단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것을 보고 인간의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근본 문제 가진 인간은
삶을 사는데 문제가 너무 많고 이 문제에 대한 답이 없습니다.
사단이 저주재앙 가운데 있는 우리 인간의 죽은 영혼을 장악했는데 이때부터 우리 인간의 영적인 신분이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6장 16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마귀의 말을 따랐으니 마귀의 종이 된 것입니다. 마귀의 종이 하는 일이 우상숭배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돈이 우상, 명예가 우상, 성공이 우상인 것 같지만 결국 내가 우상입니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으니 정신 문제가 발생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가 지고 있으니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에, 조울증에, 조현병에, 공황장애 등 각종 정신 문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또 이 문제가 이 눈에 안 보이는 문제가 눈에 보이는 문제로 발전하게 되는데
이것을 보고 육신 문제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에 인간관계 문제로, 가정 문제로, 후대 문제로, 질병 문제로, 경제 문제로, 중독, 살인 등 각종 육신 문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인간이 살기는 사는데 사는 게 지옥 같고 죽어서는 내세의 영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에
이 문제는 아무리 부자라도
아무리 성공자라도 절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결국 후대에게 대물림이 됩니다.
또한 이 문제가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에 3, 4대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인간은 여기서 빠져나와 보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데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 이것을 보고 종교라고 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철학을 의지하기도 하고 욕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학을 찾기도 합니다. 또 어떻게 하면 이 지옥 같은 문제에서 빠져나올까 하고 선행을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행위의 공통점은 다 인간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이 모든 행위는 좋은 것 같지만 문제에 대한 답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는데 좋은 먹이를 주는 것과 같고 뿌리 뽑힌 나무에 물 주고 햇빛 비춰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 스스로 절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다른 답을 주셨는데 그 답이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성취가 되는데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 이름이 예수, 뜻은 구원자. 이
모든 문제가 근본 문제에서 왔는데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직분으로 오셨는데 그 세 가지 직분을 합친 말이 그리스도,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
모든 문제 해결자의 뜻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 받은 세 가지 직분으로 어떻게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냐? 세 가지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의 직분 안에는
참 선지자의 직분, 참 제사장의 직분, 참 왕의 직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없어졌는데 그리스도가 참 선지자로 오셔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원죄 가운데 빠져 우리 인간이 꽁꽁꽁꽁 묶여 마귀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해방할 수 있는 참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을 절대 이길 수 없는데 여기서 승리할 수 있는 참 왕으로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가 참 왕으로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죄 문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떠난 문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결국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모든 근본죄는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어 우리 인간의 모든 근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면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느냐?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 해결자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믿고 고백하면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내주하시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내 자신이 성전이 됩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임마누엘 할 수 있는 원래 인간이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고 죽은 영에서 산 영이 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명령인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책임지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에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왜 그러냐? 나의 주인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어 우상숭배하며 마귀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하나님 자녀의 완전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신 언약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언약 잡고 순종하는 것이 무엇이냐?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잡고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기도가 무엇이냐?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내 이름이 무엇이냐? 언약입니다.
언약이 무엇이냐? 언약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신뢰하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계획이 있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이 기도를 할 때 세 가지 영적인 일이 일어나는데 히브리서 1장 14절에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누가복음 10장 19절에 흑암 세력이 결박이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이것을 보고 천국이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사람을 보고 증인, 말하는 사람을 보고 제자라고 합니다. 어떤 증인이냐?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의 증인. 어떤 제자냐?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성삼위 하나님의 제자입니다. 증인과 제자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원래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가 누구인지 알고 이 땅의 문제와 답을 아는 사람으로 문제 가진 사람의 죽어가는 시간표를 보고 그리스도로 답을 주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믿고 고백하면 에베소서 2장 8절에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은혜를 주셔서 믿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오직 한 가지 일은
출애굽기 3장 18절 피제사입니다.
피제사란 예배를 말하는데
내 앞에 있는 모든 문제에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계획이 무엇인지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길입니다.